네, 안녕하세요. 반포뉴본한의원 원장 임웅진입니다. 오늘은요, 석회화의 핵심 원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보통 석회화 얘기를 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수록 뼈에서 일어날 수 있는 퇴행성 변화 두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는 뼈에서 뼈를 형성하는 구성 성분이 빠져나가는 골밀도 감소 내지는 골다공증이라는 현상이 있고요. 하나는 그렇게 빠져나가는 칼슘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석회화 성분들이 혈액순환이 잘 안되고 산소 공급이 안 돼서 젖산대사로 빠지는 어떤 신체 부위 기관 조직이라든가 이런 데에 관절이라든가 이런 데 가서 침착되는 석회화 변형의 현상들이 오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두 가지 뼈에서 성분이 빠져나가게 되면 아무래도 골의 어떤 지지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잘 문드러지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석회화 증식으로 인해서 뼈에 덕지덕지 뭔가 군뼈들이 붙어 증식되는 석회화 증식으로 인해서 뼈들이 자꾸 모양들이 변형이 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젊었을 때는 뼈들이 각자 고유의 모양대로 아주 반듯반듯하고 예뻤는데 전부 나이가 들어갈수록 골다공증이 뼈 지지력이 약해지면서 무너지는 현상과 그렇게 빠져나간 칼슘들이 또 밖에서 덕지덕지 붙어가면서 모양, 뼈의 어떤 모양, 고유의 모양이 붕괴되는 그런 어떤 변형들이 생기면서 뼈 관절들의 모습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척추의 어떤 그 추체 모양들이 변형이 되면서 되게 불규칙해지고 그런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는 거, 그런 현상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결국은 또 척추가 무너지거나 관절, 뼈의 골격 구조가 정상을 상실하고 변형되는 게 나쁜 거는 뭐냐면 뼈를 중심으로 해서 척추뼈를 중심으로 척추뼈 사이에는 디스크 연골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윗뼈하고 아랫뼈 사이에선 사이에 신경이 나가는 신경 구멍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신경 가는 데는 반대 혈관들이 분포되어 있고 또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인체 구조적인 문제에 의해서 그 척추뼈들이 변형이 되면 그 신경들이 막히고 또 신경들이 가는데 혈관도 가기 때문에 그 신경이 지배하는 근육 조직들이 막히게 되면 혈액순환도 안 되고 또 림프순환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세포 사이에 작은 골목길이 있는데 그런 데서 물질 순환들이 안 되게 되면 여러 가지 그 세포의 어떤 병리학적인 증상들이 정말 다양하게 발생이 돼서 결국 모든 질환의 발생에 어떤 가장 기초적인 어떤 환경이, 여건과 환경이 조성이 되는 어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석회화 변형 문제를 좀 중요시 제가 다루면서 오늘 설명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석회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 세포가 자기가 필요로 하는 에너지를, 세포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해서 그 에너지 생산하는 방식이 두 가지거든요. 하나는 무산소 대사라는 게 하나 있고, 하나는 유산소 대사라는 게 있거든요. 이제 무산소 대사는 뭐냐면 바로 세포질에서 일어나는 어떤 에너지 생산 방식인데요. 보통 이제 포도당이라는 글루코스라는 포도당이 피루브산으로 바뀌면서 ATP 에너지 두 개를 생성하는 것을 갖다 해당 대사라 그러고요. 그 해당 대사 그러고 그런 해당 대사라 그러는데, 이 피루브산이 산소가 있을 때는 미토콘드리아, 산소가 이렇게 있을 때는 바로 이제 세포 내에 에너지 발전소가 있거든요. 그걸 미토콘드리아라고 그러는데, 미토콘드리아의 이 피루브산이 아세틸코에로 바뀌면서 TCA 회로 또는 TCA 회로 또는 크렙스 회로라 그러거든요. 요 회로와 또 그 미토콘드리아 내막에 있는 전자전달계라는 시스템이 있거든요. 거기에 전자전달계 산화적 인산화 과정을 거쳐서 무려 에너지를 최대 36개의 ATP 에너지를 생산하고, 포도당이 물과 이산화탄소로 완전히 연소되면서 이렇게 세포 에너지를 생산하는데, 문제는 이렇게 산소가 있을 때는 그렇게 정상 과정을 거쳐서 해가 없는 물과 이산화탄소로 바뀌어서 우리가 산소 호기를 할 때 이산화탄소를 배출도 하고 그러는데, 산소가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척추 구조가 안 좋다든가 어떤 문제가 있어서 산소 공급이 잘 안 되게 되면은 이 피루브산이요, 젖산으로 빠지게 되거든요. 그럴 때 바로 이거를 혐기성 해당계의 어떤 젖산대사라 그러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해당 대사에서는 에너지 두 개밖에 안 만들어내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척추 부정렬이 있거나 이래서 산소 공급이 안 되면 이쪽 공장은 당연히 안 돌아가니까 36개를 생산하는 에너지가 생산이 안 되다 보니까, 제대로 못 되다 보니까 두 개밖에 안 되는 에너지를 갖다가 에너지로 세포 활동에 필요한 어떤 그 에너지를 보급을 해야 되니까 이걸 더 훨씬 더 빨리 돌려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얘기는 뭐냐면 젖산이 자꾸 많이 쌓일 수밖에 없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세포 내에 또 젖산이 쌓이면 이게 너무 쌓이게 되면 또 세포 내에 어떤 생화학 대사작용이라든가 이런 효소작용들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걸 또 세포막에서 이제 막의 어떤 수송 펌프를 통해서 많이 퍼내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이 젖산 농도가 이 세포 주변에 되게 농도가 높아짐과 동시에 그 얘기는 바로 세포 어떤 체액이 산성화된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산성화되면 여러분도 혹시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네요. 갑자기 운동을 급격히 많이 했더니 근육에 미처 산소 공급이 안 돼서 근육에 젖산이 쌓여서 근육통이 생겼어요 하고 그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그런 얘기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운동을 순간적으로 갑자기 많이 해서 쌓이는 젖산이야 또 며칠 쉬어주고 하게 되면 다시 이제 그 젖산을 쌓였던 근육 속에 쌓였던 젖산 물질을 다시 이제 포도당으로 바꿔서 이렇게 에너지 생산에 재활용하는 어떤 코리회로라는 어떤 방어 기제가 있어서 일시적으로 뭐 좀 며칠 지나면 또 한 3일 정도 어느 지나면 다시 회복이 되는데요. 근데 문제는 그런 경우는 별 문제가 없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척추가 구조적인 부정렬이 아주 본태적으로 오래돼 갖고 상대적으로 혈액순환이 잘 안 되게 되면 산소 공급이 특히 잘 안 되거든요. 왜 특히 산소 공급이 잘 안 되냐면 결국 우리가 산소를 흡입하는 것은 뭐냐면 모든 조직이 몸을 구성하고 있는 모든 세포에 산소 공급을 해야 되는, 산소 공급을 해주기 위해서, 배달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산소 배달을 하려면요, 맨 끝에 모세혈관을 지나가야 되는데 그 모세혈관의 어떤 직경이요, 산소는 바로 적혈구가 나르잖아요. 그래서 적혈구의 직경보다 비슷하거나 어느 때는 적혈구의 어떤 직경보다도 그 산소 모세혈관 직경이 가늘 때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 산소 적혈구가 산소를 세포 조직에 이렇게 도달하기 위해서는 꼭 모세혈관을 통과되는 어떤 과정 속에서 그 적혈구 모양이 디스켓 모양인데 이게 게롬하게 변형을 하면서 그 모세혈관을 통과되는데, 그때 바로 그 생화학적인 작용하고 또 기름하게 적혈구의 변형작용이라 변형성에 의한 변형작용이라는데, 그런 어떤 물리적인 작용에 의해서 산소 적혈구 속에 담겨있던 산소를 갖다 이렇게 하역을 해서 확산 농도로, 확산 방식으로 이렇게 주변 세포, 모세혈관 주변의 세포들한테 확산시켜서 산소를 공급하는데, 만약 구조 부정렬로 인해서 모세혈관이 좀 더 좁아지고 조직이 압박을 당해서 적혈구가 이 모세혈관 통과를 못하게 되면 반대로 그 세포 조직에는 산소 공급이 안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바로 그게 바로 저산소 대사 상황으로 되면서 무산소 대사의 방식으로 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조직 어떤 구조 부정렬이든 어떤 혈액순환이 안 돼서든 혹은 피가 부족해서 산소 공급이 안 되든 어쨌든 저산소 상황이 되게 되면 우리 인체는 저산소 유도인자라는 그 HIF-1이라는 그 어떤 생화학 분자가 이 발현이 되거든요. 그렇게 발현이 되면 오히려 더 이 해당 대사 쪽은 촉진시켜주고, 그 다음에 산소가 당연히 없다 보니까 이 미토콘드리아 유산소 대사는 억제하는 이런 어떤 기전들이 효과가 드러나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서 이제 그 산소 부족 시는 젖산이 자꾸 쌓이게 되는 건데, 이런 현상들이 뭐 근육 갑자기 운동을 해서 근육통이 생겨서 젖산이 쌓일 때 한 며칠 쉬어주게 되면 다시 이제 젖산을 갖다 또 포도당으로 바꿔서 대사로 활용해주면서 젖산 농도로 젖산 쌓여된 축적된 젖산을 에너지 생산 어떤 그 물질로 다시 바꿔서 재활용하는 어떤 방어 기제가 발동이 되는데, 그래서 척추 구조의 어떤 부정렬 문제 이런 것들은 하루아침에 해당되는 문제가 아니라 장기화되는 경우로 뭐 7, 8년, 10년, 20년 이렇게 장기화되게 되거든요. 그럼 장기화되게 되면요, 이 산소 부족이 저산소 상황이 계속 장기화되면 자꾸 젖산 농도 쪽에 이 해당 대사만 가동이 되면서 젖산 대사만 강조가 되고, 젖산 결국은 그쪽 어떤 세포에는 젖산 물질이 많이 쌓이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쪽 동네가 자꾸 산성화가 되고, 산성화가 되면 산성도가 점점점 더 높아지게 되면 세포들이라든가 이런 걸 녹여내고 염증을 일으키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그거를 하루 이틀 같으면 문제가 없지만 몇 년을 장기화된다 그러면은 인체는 그거를 되게 위험한 신호로 느껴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막 생체에서 방어를 갖다 해야 되는데, 그 대표적인 방어 기제가 뭐냐면요, 일단은 젖산이 쌓이는 세포 동네에 옹벽을 치는 섬유화 증식 작업을 하게 돼요. 그래서 가끔 염증들은 급성염증기도 그렇지만 염증이 생기거나 이런 어떤 염증이 생겨서 젖산이 쌓이는 동네에는, 또 젖산이 쌓이는 동네는 바로 염증화 된다는 뜻이거든요. 만성염증화일 수 있고, 그런 데는 바로 섬유화가 증식이 되면서 이렇게 일단 조직을 좀 두텁게 만들어서 방어벽을 치다가 7, 8년 이런 상황이 저산소 상황이 10년 이상 7, 8년 이상 10년 이상 지속적으로 되었는데도 근본 문제가 해결이 안 되게 되면 결국 뭐냐면 아예 이제는 뇌에서 인체를 보호하는 뇌의 방어기제에서 야, 이제는 안 되겠다, 자꾸 산성화 되니까 이걸 알칼리 중화 반응을 일으켜서 막아야 되겠다 하고 생각을 하고, 대표적인 그 알칼리 성분인 뼈에서 칼슘 성분을 끌어다가 젖산 대사로 많이 돌아가는 어떤 젖산 물질이 많이 쌓이는 세포 어떤 영역에다 석회를 끌어들이게 되거든요. 그렇게 됨으로 인해서 석회화 증식, 어떤 석회화가 껴들어가면서 석회화 증식 현상이 생기는 거고 석회화 변형 현상이 생기는 건데요.
그래서 결국은 산소 공급이 안 되는 모든 조직에는요, 석회화가 다 껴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심지어는 유방에도 생기고 뭐 근육, 인대, 힘줄도 생기고 그렇지만요. 그다음에 또 뼈 주변에 붙어있는 인대 근육 쪽에서 척추의 어떤 그 부정렬 때문에 순환이 안 돼 산소 공급이 안 되면 뼈 주변에 있는 연부 조직에 또 석회화가 껴들어가게 되면 마치 척추뼈 자체가 이게 콘크리트가 덧대지면서 자꾸 증식하는 어떤 이런 어떤 현상이 되면서 뼈가 불규칙하게 되거든요. 그런 뼈가 불규칙해지게 되면 주변 조직을 더 압박하게 되고 흐름 순환도 막게 하고 신경작용도 안 좋게 만들고 림프액 순환도 안 되게 되고 모든 물질 순환들이 또 영양소 공급이라든가 산소 공급이라든가 또 노폐물 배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안 되게 되면 결국은 또 악순환의 고리가 걸리면서 점점 염증 상황으로 빠지게 되고, 그러면서 자꾸 젖산대사가 점점 강화가 되면서 석회화가 증식될 수 있는 그 어떤 퇴행성 변화를 촉구하게 되거든요. 그게 자꾸 이렇게 쌓이게 되면 결국은 노인 젊었을 때의 뼈들은 모양들도 예쁘고 고유의 모양들이 다 유지가 됐었는데, 우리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뼈들도 문드러지고 그 변형되는 것들이 바로 이런 젖산 석회화 변형의 어떤 그런 것들 관계 때문에 좀 더 가속화되는 거거든요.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런 석회화 변형되는 게 더군다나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뼈 구조가 무너지고 척추 구조가 무너진다는 얘기는요, 인체를 지지하는 전체의 어떤 그 기본 구조 틀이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 뼈의 전체 그 골격 구조 자체가, 인체를 지지하는 골격 구조가 정상으로 유지돼야 뼈와 뼈, 저기 척추와 척추 사이에 나가는 신경이라든가 어떤 고유의 그 혈관 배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또 림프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직의 정상 모양을 형태를 유지를 해야 그 나름대로 그 고유의 그 통로를 통해서 물질 순환도 되고 노폐물 배출도 되고 하면서 세포의 대사 활동을 통해서 에너지 생산을 충분히 해서 건강한 신체가 되고 육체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척추가 무너져서 이런 저산소 과정을 거쳐서 젖산대사로 돌아가서 석회화 변형이 자꾸 되게 되면 나이에 걸맞지 않게 그 특정 부분 어떤 그런 산소 공급이 안 되는 영역에 석회화가 쌓이게 되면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게 되고 그거에 연관된 질환들을 일으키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산소와 어떤 그 석회화의 연관관계 이런 것들을 기초적으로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싶어서 오늘 특별히 좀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이런 것들이 어떻게 하나하나 어떤 연결성을 가지고 질병과 연결되는지에 대해서 또 기회가 되면 강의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 정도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